눈 한번 떠보실게요. 우선 고객님 눈 뜬 상태에서 근육 비대칭 있는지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비대칭은 거의 없으셔가지고 원하는 디자인대로 디자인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앞머리 위치부터 잡아주세요. 눈 감아주세요. 앞트임 올라가는 일직선 위치 먼저 한번 표시해주세요. 반대편도 동일하게 눈 떠보세요. 그 다음에 중심에서 양쪽 여기 거리 많은지 한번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만약에 안 맞으면 수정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비슷한 것 같아서 고객님 눈썹 길이는 코 옆에 이제 눈 뒤트임 올라가는 일직선 위치 여기 한번 체크해 주세요. 우리 세미 아치형 디자인 할 거라서 우리가 배운 수치대로 한번 잡아주세요. 눈 감아주세요. 여기 시작점에서 보시면 이 정도 되는데 근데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서 오 센티미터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표시해주세요. 그리고 산 위치는 삼 점 이. 반대편 동일하게 고개 살짝 돌려주시고 여기 시작점 맞춰주신 다음에 오 센티미터 위치 한번 표시해주시고 그리고 산 있는 위치 삼 점 이 한번 표시해주세요. 그러면 우리 앞머리, 산, 그리고 길이 다 표시했으니까 그 다음에 매핑차를 사용해서 디자인해주시면 돼요. 매핑차 여기 시 부분 있잖아요. 하얀색 디자인 펜스 한번 묻혀주세요. 눈 뜬 상태에서 여기 눈썹 시작하는 두 개 한번 표시해주세요. 한쪽으로 끌어서 나가면 돼요. 여기 시작하는 부분 한 번 더. 그리고 여기 시작은 이렇게 맞췄어요. 여기 산 부분 한번 표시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중심 잡은 다음에 먼저 한쪽으로 이렇게 끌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이 라인 맞춰주시고 오른쪽도 한번 끌어주세요. 보시면 여기 시작하는 위치와 산 부분 이미 다 나왔고요. 나머지는 그래도 디자인 이렇게 이용해서 그려도 되지만 저는 디자인 펜스 하는 거 더 편해서 연결해주시면 되는데 눈 감아주세요. 왼손 사용해서 텐션 충분히 잡아주세요. 살짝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여기 꼬리 부분 연결해주시면 돼요.
눈 떠보세요. 모양 한번 관찰해주시고 눈 감아주세요. 밑에 라인 부분 연결해주세요. 눈 떠보세요. 눈 감아주세요. 눈 떠보세요. 눈 감아주세요. 눈 떠보세요. 이쑤시개 면봉 사용해서 클렌징 워터 조금 묻혀주세요. 그리고 텐션, 이 텐션 잡아서 잡은 상태에서 지워야 되는 부분 가볍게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. 눈 떠보세요. 이쪽의 디자인이 끝나는데 고객님한테 보여드리고 한번 확인해달라고 말씀해주시면 돼요. 이제 한번 체크해주시겠어요? 한쪽만 그리는데 혹시 모양 괜찮으세요? 조금 더 길게 원하시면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고 두께는 한번 확인해주시고 괜찮으세요? 네. 왜 괜찮다고 하시니까 이제 이어서 반대편 맞춰주시면 돼요. 이쪽 그릴 때 뭐, 살짝 이쪽에 돌려주세요. 눈 감아주세요. 전체 그리지 마시고 조금 그리고 나서 정면에서 대시 많은지 한번 체크해주세요. 눈 떠보세요. 괜찮은 것 같아서 눈 감아주세요. 텐션 잡고 다시 정면에서 보고 눈 떠보세요. 괜찮으니까 눈 감아주세요. 눈 떠보세요. 좀 올라간 것 같아서 눈 다 감아주세요. 동일하게 이쑤시개 면봉 사용하셔서 조금 수정해주시면 돼요. 눈 떠보세요. 좋아요. 눈 감아주세요. 눈 떠보세요. 감아주세요.
눈 떠보세요. 다 하고 나서 처음에는 여기 앞머리 시작 부분은 많은 것 같아. 근데 디자인 하고 나서 보시면 여기 시작 부분 조금 더 뒤에 간 느낌이 있어요. 그때는 우리가 맞춰서 조금 더 수정해 주시면 돼요. 눈 감아주세요. 자, 디자인 할 때는 항상 눈 감아달라고 하고, 그리고 체크할 때는 항상 눈 뜬 상태에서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떠주세요. 이런 방법 이용해서 디자인 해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대칭 맞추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잔머리 부분 조금씩 가볍게 정리해주시면 돼요. 눈 감아주세요. 텐션 잡아서 여기 조금 깎아주시면 돼요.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 앞머리 예쁘게 생기셨잖아요. 앞머리 우리가 그려진 이 시작점보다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더라도 다 깎지 마시고 조금 남겨주셔야 훨씬 더 디자인 예쁘게 하실 수 있어요. 떠보세요. 디자인 이렇게 다 끝났어요. 이어서 시술 진행하도록 할게요.